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사업 아이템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2025년 미국 식물 기반 식품 시장 규모가 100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식물 기반 식품에 대한 관심과 판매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2050년 세계 인구가 90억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며 지금보다 식량 생산이 70%는 증가해야 한다고 합니다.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등으로 야외 경작의 변수가 커지고 곡물을 생산할 수 있는 농경지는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환경 제어를 통해 농산물의 품질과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실내 농업이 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바로 20세기 초 농업기계화라고 불린 최초의 농업혁명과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농업혁명을 이끌고 있는 수직농장입니다. 수직농장은 인공구조물 안에서 농작물을 키우는 고도로 자동화된 아파트형 식물공장으로 사물 인터넷 기술을 이용해 농작물을 재배하는 스마트팜의 대표적인 형태인데요. 수직농장의 선두주자인 미국의 스타트업이 한 곳 있습니다. 2014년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농작물을 월마트 수준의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한다는 목표로 설립된 Plenty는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남부에서 15,700평 규모의 수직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Plenty는 수평 선반을 층층이 쌓아 올려 사용하는 기존 수직 농장들과는 달리 벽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LED 조명이 설치된 6m 높이의 수직 파이프를 이용해 기둥과 내부 벽면에서 작물을 재배한다고 합니다. 또한 시설 내에 설치된 카메라와 센서로 정보를 수집 및 분석하여 LED 조명의 강도, 파장, 온도, 습도 등을 각각의 작물에 가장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기존 농장에 비해 물은 1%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고 생산량은 350배까지 끌어올리는 성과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LED 조명과 마이크로 센서, 빅데이터 분석 기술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빠르게 재배가 가능하고 기존의 농법으로 수확한 작물에 비해 최대 5배로 영양분이 높고 더 맛도 좋다고 합니다. Plenty의 수직 농업 타워는 LED lighting과 함께 로봇이 씨를 뿌리고 경작해 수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라고 합니다. 이에 월마트는 최근 4억 달러 규모의 시리즈 E 투자 라운드에 참여했는데요. 올 연말 캘리포니아 체인점들에서 Plenty의 실내 수직 농장 수확물을 판매하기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캡슐 커피를 내려 먹으며 여유롭게 넷플릭스 한 편 보는 것이 소소한 행복입니다. 물론 저는 얼죽아이기 때문에 다시 추워진 요즘에도 아이스 커피를 마시는데요. 가끔은 아이스크림이 생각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스크림도 캡슐 커피처럼 나가서 사 먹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CES 2021 가전제품 부문에서 혁신상을 받은 아이스크림 기계입니다. 2018년 매튜 폰테가 설립한 Cold Snap에서 출시한 이 아이스크림 기계는 어느 날 밤 딸들과 발명일지에 낙서를 하던 중 아이스크림을 몇 분 만에 만들어낼 수 있는 기계를 원하던 딸로부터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하는데요. 카페나 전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먹는 것처럼 부드러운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즉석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Cold Snap 아이스크림 머신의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합니다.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에 커피 캡슐을 넣는 것처럼 Cold Snap의 아이스크림 머신에도 아이스크림 포트을 상단에 삽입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상온에서는 액체 성분으로 유지되는 포트을 기계에 넣으면 90초 만에 얼리는 급속 냉동 기술을 사용하여 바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기존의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서 휘젓거나 얼리거나 하는 번거로운 작업이 필요 없고 팟을 삽입한 뒤 버튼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한 방식입니다. Cold Snap의 아이스크림 머신은 아이스크림뿐만 아니라 스무디나 슬러시, 아이스커피와 칵테일 등 다양한 메뉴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유제품과 비유제품으로 팟이 구분되어 있어 유제품을 못 먹는 사람들이나 채식주의자들에게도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스크림 재료가 들어있는 팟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무한하게 재활용할 수 있고 상온에 보관할 수도 있으며 플라스틱에 비해 아이스크림 제조와 유통과 관련해서 탄소 배출량도 25에서 50%나 줄여준다고 합니다. 이 아이스크림 팟의 보관 수명은 최소 9개월에서 최대 12개월이라고 하니 저장 또한 용이하다고 하네요. 날이 갈수록 관심을 받고 있는 푸드테크 분야에서 2022 SXSW 혁신상 최종 후보로도 선정된 Cold Snap은 최근 2690만 달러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비대면 소비가 일상화되면서 지난해에는 온라인 식품 시장 규모가 58조 원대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온라인으로 배달 음식을 주문하는 음식 서비스 시장은 4년 만에 9배 넘게 성장했을 정도로 배달 시장은 호황을 누렸는데요. 최근 배달비 인상 때문에 소비자나 자영업자들의 불만이 계속되고 있지만 집콕이 일상화되고 거리두기로 인한 영업 제한 시간 등의 이유로 음식 배달 시장의 고성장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음식 배달 시장이 성장하면서 쿠팡이츠나 배달의 민족, 요기요 등 다양한 배달앱 운영 회사들도 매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매장의 경우 이처럼 다양한 주문 플랫폼으로 받은 온라인 주문들을 한눈에 보기 어렵고 주문을 놓치거나 정신없이 주문을 포스에 입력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해준 벨기에의 스타트업이 한 곳 있습니다. 2018년 설립된 벨기에 스타트업 Deliverect는 배달 주문을 통합하여 온라인 음식 배달 관리를 간소화하는 SaaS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우버이츠 등과 같은 음식 배달 채널의 온라인 주문을 원활하게 통합함으로써 2만여 개의 업소의 운영 서비스를 개선하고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식 배달 서비스로부터 배달이나 테이블 앱 또는 테이크아웃 요청을 받아 이를 곧바로 주방으로 전송함으로써 레스토랑의 온라인 주문 흐름을 단일 지점을 통해 자동화하는 방식입니다. 전 세계 40개 이상의 시장에서 운영되는 Deliverect는 타코벨이나 버거킹과 같은 레스토랑 및 FMCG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중소형 레스토랑 및 배달 전문 식당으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는데요. 2021년 한 해에만 1억 건의 주문을 받으며 매주 150만 건 상당의 주문을 처리했다고 합니다. 이는 1년 동안 무려 300%나 증가한 수치이며 1년 만에 사용 지역이 2배 증가했고 전년 대비 성장률은 3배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성장을 바탕으로 시리즈 D 투자 라운드를 통해 1억 5천만 달러 이상의 자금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DST 글로벌 등이 참여한 이번 투자를 통해서 Deliverect는 지금까지 약 2억 4천만 달러를 조달받으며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편의점과 식료품점을 포함한 수십만 개 업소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규모를 확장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